네, 어젯밤 미국장을 보다가 이 뉴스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제법 많으셨을 텐데요. 네, 오늘은 바로 테슬라와 비트코인 이슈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지 시간 8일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따르면 이 테슬라는 올해 1월에 추가적인 다각화와 현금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투자 정책을 업데이트했다면서 15억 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1조 7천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지난달에 이 SNS에서도요, 이 트위터의 자기소개란에 샵 비트코인이라고 써놓은 적이 있었고요. 또 최근에는 클럽하우스를 통해서 자신을 비트코인 지지자라고 대놓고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요. 정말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테슬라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히면서 이 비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인정하는 첫 번째 자동차 제조사로 등극했습니다. 그래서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장에서 테슬라는 863달러 선에 마감을 했고요. 또 비트코인은 올해 들어서만 50% 가까이 급등했죠. 오늘은 장중한테 CME 비트코인 선물 4만 5천 달러를 넘었고 또 비트코인 주식은 4만 4천 달러를 상회하면서 각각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모습입니다. 네, 그럼 우리나라의 주머니 상황은 어떨까요? 사실 이 테슬라가 핫한 건 누구나 다 알지만 특히 우리나라 투자자들에겐 각별한 종목인데요. 이 작년에도 서학개미들의 순매수 순위 1위였고 보관 금액은 작년달 말까지 103억 7천만 달러 이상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연말 대비 32.5% 증가한 모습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 한국예탁결제원의 해외 주식 순매수 순위를 봤을 때 지난주에는 무려 1억 6천만 달러가 넘는 순매수가 이어졌고요. 또 이번 주까지만 해도 4,853만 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545억 원을 기록하면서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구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국내에서는 일론 머스크를 무조건 믿는다는 이 테슬람이란 말과 함께 또 테멘이란 말이 있는 만큼 엄청난 지지자들이 많은데요. 또 한편으로는 성장성 대비 고평가돼 있다 우려를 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지난달의 실적에서 상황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. 사실 예전에는 이 영업 손실로 적자를 봤었지만 최근에는 6개 분기 연속 흑자 전환을 보이면서 낙관적인 분위기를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이어서 비트코인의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. 이 비트코인은 지난 1월 8일에 41,946달러를 기록했죠. 우리 돈으로 4,696만 원 신고가를 돌파했었고 이 기적 같은 상승세가 쭉 가나 싶더니 2주 후에 3,241만 원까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러다가 이번에 다시 상승세를 그리게 된 건데요. 이렇게 또 등락을 반복하게 되겠지만 일단은 테슬라의 영향을 받아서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
또 여러 의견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. 먼저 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4만 달러를 넘어섬에 따라 이 단기적으로는 3만 8천 달러 그리고 4만 달러가 지지선으로 작용하게 될 것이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. 또 eToro에 따르면 이 비트코인에 대한 투심이 단기적으로는 중립적이겠지만 그래도 이 최근에 실적 발표에서 좋은 성적을 보인 이 페이팔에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듯이 장기적으로는 낙관적인 분위기임을 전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비퀸트의 의견도 있는데요. 이 비트코인 가격이 4만 달러를 넘으면 그 다음 고점은 누구도 예상하기 힘들 것이라는 의견이 있는 만큼 향후 추이도 꾸준하게 주의 깊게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브리핑 펄스였습니다.